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5장 19절과 20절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여러분, 이 사람들 사이에도 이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 특별한 친밀 관계가 있듯이 예수님은 하나님과 아들 사이에도 그런 것이 있다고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시죠. 사실 여기에 모든 구원의 비밀들이 다 들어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는 것. 여기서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와 자신 사이의 특별한 관계를 인간의 예를 들어서 설명을 주십니다. 자식이 부모를 닮는다고 할 때 천성적으로 저절로 닮는 부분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것은 일부러 배워야 하는 부분들이 있죠. 예를 들어 얼굴이라든지 성격 같은 것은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아도 저절로 습득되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어떤 물건을 만든다든지 어떤 일을 한다는 것은 일일이 우리가 부모로부터 그것들을 배워야 하는 거죠. 그래서 일을 배울 때 아버지가 시범을 보여주시고 또 아버지가 하는 그 모습을 옆에서 보면서 따라하는 것입니다. 이때 엄청나게 또 야단을 맞을 수 있고 또 배우면서 또 다시 그런 삶을 통해서 느끼는 것들이 있겠죠. 저는 어려서 자랄 때 아버지께서 어떤 것을 만드시고 또 고치시고 또 그런 일들을 하시는 것을 주위에서 잘 보았습니다. 운전하시는 모습도 보고 아버지께서 고치는 것들도 옆에서 잘 관심 있게 보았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통해서 아버지가 가르쳐 주시지는 않았지만 또 아버지의 모습을 통해서 많은 영향을 제가 받기도 하였죠. 예수님께서도 아버지로부터 배웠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물론 어떤 부분은 아들이기 때문에 천성적으로 배운 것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부분은 아버지로부터 일일이 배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아들이 아버지로부터 배운 것이 무엇인지 자세하게는 알 수 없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천부적으로 지혜와 재능이 뛰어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들은 아버지로부터 배워야 할 것도 있었습니다. 아마도 이 세상을 창조하는 것이나 또 이 세상을 유지하고 악을 다스리는 법 등을 배우셨을 것이죠. 그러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38년 된 병자를 말씀으로 고치시는 것을 보면 예수님은 아버지로부터 병자를 고치거나 사람들 사이의 갈등이나 자연의 재앙 등을 다스리는 모든 비법을 아버지로부터 다 배우셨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고 말씀하셨죠. 더 엄청나게 중요하고 더 큰 것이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것이 20절의 말씀이에요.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더 그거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여러분, 아버지는 아들에게 이 우주와 세상과 인간의 관계와 현재와 미래에 대한 모든 것을 다 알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의 운명과 이 세상에 대해서 아들이 모르는 것이 없고 아들이 해결하지 못할 것이 없는 것이죠. 아들은 우리 인간의 어떤 세계나 정신적이나 사회 모든 질병과 난제를 해결할 방법을 하나님으로부터 다 배우셔서 알고 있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모든 지식과 비법과 능력을 다 갖춘 유일한 분이십니다. 이것은 전부 아버지께로부터 배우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믿어야 하며 우리를 완전히 책임질 수 있는 분이시라는 것을 또한 믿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것보다 더 큰 일을 보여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의 세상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나 우리가 해결해야 하는 모든 것보다 더 큰 일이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하려고 하시는 일들입니다. 요한복음 5장 21절에 말씀하죠. 아버지께서 죽은 자를 일으켜 살리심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하나님께서 앞으로 하실 가장 놀라운 일은 모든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앞으로 하나님이 하실 가장 놀라운 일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가장 무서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한 번 살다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다 살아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심판을 위하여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들은 또 다른 의미로 자기의 원하는 자들을 살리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사는 것이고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어려움들을 다 해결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셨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어려움을 다 해결하지는 않으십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영적인 생명을 얻는 것이 이 세상에서 어려움 없이 잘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능력으로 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의 삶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에 따라 우리가 살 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능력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러한 삶의 고백을 가지고 주님 앞에 힘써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함께 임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속에 영원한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시고 사망에서 우리의 생명의 걸음으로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